먼저 우리 SpringBoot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볼게요. 현재 SpringBoot 3은 스프링 6 버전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프로젝트 build 도구는 Gradle, 그 다음에 language는 Java, 그리고 SpringBoot 버전은 3.2.5, 그리고 그룹은 예, 그냥 두시고, 그 다음에 artifact는 momo로 할게요. 그리고 기본 package name은 예, com.example.momo로 하고 Java 버전 17, 그 다음에 요 add dependency 요거 누르셔서 Spring Web 하고 Thymeleaf 이렇게 두 가지 dependency 추가해 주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dependency를 추가한다라는 것은 이 두 가지 기술에 관련된 jar 파일을 내 프로젝트에 우르르 들어오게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generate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예, 다운로드 폴더 가셔서 압축 풀고 저는 Eclipse에서 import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금방 만든 프로젝트에 아무런 작업하지 않고 예, com.example momo 패키지에 있는 이 momo 어플리케이션을 열어보시면 이런 내용인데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run 하시게 되면 그냥 이런 페이지를 <laughs> 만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패키지에 com.example momo라는 패키지에 ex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었어요. ex 컨트롤러는 slash get 요청을 처리하는 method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이 method는 별 처리 없이 그냥 바로 index라는 string을 반환하는 method예요. 이 index는 뭐예요? View를 찾는 힌트 값이죠. 그리고 src main resource 밑에 가보시면 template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밑에 여러분들이 화면 페이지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index.html 문서를 만들었는데 제가 뭐 Thymeleaf 쓰겠다라고 넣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momo 어플리케이션 가셔가지고 요 main method run 하신 다음에 브라우저에서 예, localhost 8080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화면에 모모가 환영합니다 라고 메시지 뜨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실행이 되는 건 잘 봤는데 우리가 웹 개발을 해본 적이 있으시다면 여기서 몇 가지 의문점이 생기실 거예요. 프로젝트 여기저기 열어보셔도 우리가 스프링에서 봤던 dispatcher servlet 설정 파일인 web.xml 없어요. 그리고 혹시 요거 왠지 그 설정과 관련된 냄새가 풀풀 <laughs> 풍기는 예, application.properties 요거 열어보셔도 어플리케이션 이름만 있고 뭐 다른 특별한 설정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Tomcat과 같은 웹 서버에 관련된 아무런 작업도 하지 않았는데 막 실행이 잘 됐어요. 뭔가 프로젝트 구성만 보면 예전에 스프링 프로젝트보단 단출해진 것 같고 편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우리가 좀 궁금한 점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볼 건데요. 그 궁금증을 풀 수 있는 실마리는 지금 현재 모모 어플리케이션 위에 있는 요 SpringBoot Application annotation에 있어요. 이 SpringBoot Application annotation은 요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제일 먼저 이 SpringBoot Configuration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 configuration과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모 어플리케이션 클래스는 설정 클래스이기도 하니까 거기에 여러분들이 bean 만드셔도 돼요. 그리고 요 component scan 요건 좀 나름 우리 자세히 봤어요. 그리고 우리의 궁금증을 풀어줄 오늘의 주인공, 예, EnableAutoConfiguration annotation이에요. 이름만 봐도 뭔가 자동으로 설정을 해주는 느낌이 팍 오는 <laughs> annotation이죠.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우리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예. 우리가 자동 설정 없이 Thymeleaf를 사용하려면 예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Thymeleaf 관련된 bean들을 직접 만들어야 했어요. 그런데 방금 우리 이런 bean 하나도 만들지 않았는데 잘 실행이 됐었어요. 그 이유가 EnableAutoConfiguration 덕분인데요. 이 annotation은 아주 눈치가 빠른 녀석이에요. 내 프로젝트를 다 막 훑어봐. 그런 다음에 오, 개발자 이런 bean들이 필요하겠군 <laughs> 하면서 눈치를 까고 우리 대신 자동으로 bean들을 생성해 줘요. 그래서 우리가 요런 bean들을 만들지 않아도 Thymeleaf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면 알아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을 내가 기억해서 만들지 말아야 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고요. 이렇게 bean을 직접 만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 눈치 빠른 녀석이 "오, 이거 봐라. 제법인데?" <laughs> 그러면서 알아서 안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EnableAutoConfiguration이 어떻게 자동 설정을 하는지 차근차근 볼 거예요. 이번에는 우리 그냥 run 하지 말고 run configuration에 가셔가지고 argument 탭에 여기다가 이렇게 띵띵 debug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예, apply run 하시면 여러분들이 평소보다 더 많은 로그를 볼 수 있는데요.
그 로그는 자동 설정에 관한 로그가 추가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로그의 일부분만 가져왔어요. 한번 볼게요. 조건 평가 보고서라고 되어 있고 얘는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예, positive, negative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자동 설정이 된 항목들, 그 다음에 여기는 자동 설정이 되지 않은 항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큰 카테고리로 이렇게 몇 개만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Dispatcher Servlet Auto Configuration. 아, Dispatcher Servlet에 대해서 뭔가 자동으로 얘가 뭔가 했구나 뭐 느낌 오시죠? 그 다음에 Embedded Web Server, Servlet Web Server 어쩌고 저쩌고 자동 설정 뭐 이렇게. 아, 이걸로 봤을 때 우리가 서버에 관련된 거를 하지 않았는데 얘가 뭔가를 해주고 있구나 라는 거를 우리도 눈치 빠르게 알 수 있죠. 그리고 Multipart Configuration 요거 있는데 얘는 이제 파일 업로드 하실 때 우리가 또 설정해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요것도 해준 것 같고 그 다음에 Thymeleaf, 우리 Thymeleaf 쓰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Thymeleaf도 예, auto configuration 부분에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설정되는지는 모르지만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설정하고 있구나 정도는 감을 잡으셨죠? <laughs> 예. 그래서 이번에는 요 제일 아래에 있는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에 관한 로그만 좀 더 자세히 들여다 볼 거예요. 사실 다른 자동 설정을 보려고 했는데 이미 주제가 있는 듯 하여서 <laughs> 있는 듯 해서 이걸로 보기로 했어요. 뭘로 보든 어쨌든 이해만 되면 되는 거니까. 예. 제가 지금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에 관련된 로그들만 또 이렇게 예쁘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은 template mode, 그 다음에 Spring Template Engine이라는 클래스가 발견이 돼서 예, 설정이 시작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Thymeleaf auto configuration 중에 네가 default template resolver라는 bean을 missing 예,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요 설정을 하게 됐고 그리고 요 spring.thymeleaf.enable이라는 예, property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나는 요 설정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Thymeleaf view resolver라는 이름의 bean을 네가 또 안 만들었길래 내가 Thymeleaf view resolver라는 설정을 하게 됐어 라고 이제 나타내 주고 있어요. 로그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 보니까 어떨 때 자동 설정하는지 우리가 좀 더 알게 된 것 같긴 한데 정말 하고 있는지 <laughs> 여전히 좀 의심스럽죠. 그쵸? 그래서 제가 정말 bean을 만들고 있는지 관련된 클래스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동 설정에 관련 클래스들은 이렇게 모모 프로젝트에서 Project and External Dependency 여기 가보시면 그 중에 이제 많은 jar가 있는데 SpringBoot Auto Configuration이라는 jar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org Spring Framework Boot Auto Configuration이라는 패키지가 있고요. 거기에도 패키지가 많은데 그 중에 제가 Thymeleaf 관련된 클래스들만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제가 Thymeleaf를 사용하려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bean들을 만들어야 한다고 했는데 정말 Thymeleaf 자동 설정 관련 클래스에서 bean들을 만들고 있는지 볼 거예요. 근데 제가 클래스에서 bean 만들어지는 부분만 가져와서 편집했어요. 개발자 편하라고 만든 boot인데 우리가 너무 헤집고 들어가서 저 끝까지 이해하려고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건 boot 만든 사람에게 <laughs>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진짜 하고 있었구나 하고 확인만 하고 지나가도 될 것 같아요. 처음 보실 클래스는 예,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이에요. 클래스 위에 많은 annotation이 붙어 있어서 좀 부담스럽죠. 근데 차근차근 보면 별거 없어요. 예, 그래서 첫 줄에 보시면 예, auto configuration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요 지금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이란 클래스는 자동 설정에 관련된 클래스다라고 알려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옆에 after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Web MVC Auto Configuration 요 설정하고 Web Flex Auto Configuration이라는 클래스가 설정된 다음에 Thymeleaf Auto Configuration 설정을 해라 이런 거거든요. 나름 설정의 순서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보면 Enable Configuration Properties 그리고 나서 그 옆 소괄호 속에 Thymeleaf Properties가 있어요. Thymeleaf Properties 클래스를 보면 예, 설정 값들이 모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우리가 만들었어야 하는 bean에 보면 요런 값들, classpath template 그 값을 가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요거 .html 얘도 이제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UTF-8 얘가 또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Thymeleaf auto configuration도 이런 bean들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정보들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정보들을 가져다 쓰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onditional on class, 예, 요거 annotation은 요 두 개의 클래스가 있으면 있다면 요 설정을 해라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Thymeleaf 관련돼서 jar 파일을 갖다 놨기 때문에 이런 클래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 자동 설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import는 여기에 있는 두 개의 클래스에 관련돼서 설정 내용을 여기에다가 이제 짬뽕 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template engine 설정에 관련된 클래스 보시면 이 template engine configuration 클래스에 가보시면 정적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configuration 클래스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예, bean을 만들고 있는데 iSpring Template Engine이라는 타입의 bean이 만들어져 있지 않다라면 나는 Spring Template Engine 타입의 bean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여기 내용 있는데 제가 그냥 다 떼고 return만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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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bean을 만들어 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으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도 예, 정적 내부 클래스를 예, 설정 클래스로 선언하고 그 다음에 default template resolver라는 이름의 bean이 없다면 요 설정 클래스 안이 이제 실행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Spring Resource Template Resolver 타입이면서 이름이 default template resolver라는 bean을 만들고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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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이제 설정 클래스인데 우리가 이제 예, servlet 기반으로 웹 애플리케이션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조건에 맞고요. 그 다음에 요 spring.thymeleaf.enable이라는 속성 값이 true인 경우에 요 조건을 통과하게 되는데요. 이 속성 값이 정의되어 있지 않더라도 요 match if missing이 true인 경우에 요 조건을 통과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또 내부 클래스로 Thymeleaf View Resolver Configuration, 예, Thymeleaf View Resolver라는 이름의 bean이 안 만들어졌을 때 요 method가 실행이 돼서 여러분들이 요 bean을 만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클래스를 이렇게 조금 크게 들여다보면 여기 조건이 맞을 때 이 Thymeleaf auto configuration이라는 애가 설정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 내부 클래스가 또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더 한 번 더 들어가죠. 그 걔네들은 이제 다 이 조건에 맞을 때 설정이 되고 조건이 맞지 않으면 설정이 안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 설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properties 클래스들이 존재하는데요. 이걸 우리가 application.properties 파일에 이렇게 직접 구성하셔도 돼요. 현재 요 내용이랑 요 내용이랑은 지금 똑같이 설정된 거죠. 그런데 이 prefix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경하셔도 돼요. 이렇게 변경하시면 이 application.properties에 설정하신 요 설정 값이 얘보다 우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경하신 경우에는 여기 프로젝트 구성하실 때 요 template 부분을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셔야 돼요.